주위 분들한테도 많이 소문 내주시고 홍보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울메이트에서 하은 역할을 연기한 전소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영화 이렇게 좋은 날씨에 극장 찾아서 관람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한테는 요즘 들어 더욱 이렇게 극장에 관객분들이 많이 안 계시고 한 덕에 이렇게 만나뵙게 되는 관객분들이 더 소중하고 감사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러 오기는 했지만 또 이 영화의 감상을 해치지 않았으면 좋겠고 밖에 나가셔서 너무 예쁘고 좋은 날씨에 이 영화가 남겨드린 여운이 오래오래 마음에 남아 있으시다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주말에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